네, 마태복음 20장 1절로 16절 말씀으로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사람처럼 이렇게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사람처럼 신앙생활합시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평이하게 일상적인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어느 순간에 깜짝 놀라게 되고 그 깜짝 놀라는 순간에 엄청난 교훈과 가르침을 주는 그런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서 어느 지점에서 이 청중들이 깜짝 놀랐을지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비유의 말씀의 청중은 누구였을까요? 그 청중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0장 앞에 나온 19장부터 살펴보아야 합니다. 19장 16절 말씀에 보면 재물이 많은 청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함으로 영생을 얻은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지요. 나는 율법 계명을 잘 지켰으니까 영생 얻는 것이 당연합니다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리석은 질문이지요. 이 청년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그래? 네가 율법을 다 지켰다고? 그러면 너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좇으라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이 청년이 근심하면서 떠나가 버렸습니다. 자, 이 일을 지켜보고 있던 제자들이 그 청년이 떠나버린 이후에 특별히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했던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19장 27절 말씀에 보면 주님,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는데 그럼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얻으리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마태복음 20장에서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입니다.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에 지금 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했던 베드로마저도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를 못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그 천국에 구원받음으로 천국에 들어왔는데 그 구원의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기쁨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어디 더 얻을 것이 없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 많이 일을 하면 그만큼 대가를 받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요, 세상의 방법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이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에게 천국은 마치라고 시작하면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의 말씀의 청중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때의 제자들이나 지금 여기 앉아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이나 너희들이 세상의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이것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세상의 경영 방식으로 교회를 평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세상의 눈으로 옆에 있는 성도들을 판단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1절 말씀부터 살펴보면 이 비유에 시작하면서 이 비유는 천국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이 문장의 주어와 술어만, 핵심 단어만 정리를 해보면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입니다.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과 그의 생각과 그의 말과 행동에 집중하면 더욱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유대 지역의 포도 수확철이 되면 많은 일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품꾼들을 많이 고용합니다. 놀라울 것이 없는 일상적인 풍경입니다만 이 포도원 주인의 행동이 약간 남다른 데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포도원 주인들은 자기의 일꾼을 시켜서 인력시장에 나가서 그날의 품꾼들을 데려오도록 할 텐데, 이 포도원 주인은 직접 아침 일찍 나가서 인력시장에 나가서 사람들을 고용합니다. 아침 일찍 나갔다고 하는 이 아침 일찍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전 6시입니다. 아침 6시, 해 뜨는 6시부터 해 지는 오후 6시까지가 팔레스타인 지역에 하루 일하는 12시간인데요. 그 하루 일한 품삯은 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4명의 식구가 근근히 살아갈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돈이라고 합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야 되는 이 품꾼들의 삶은 매우 궁핍했습니다. 요즘처럼 맞벌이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남자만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장이 오늘 나가서 돈을 벌어오면 오늘 먹고 살 수 있는 것이고, 돈을 벌어오지 못하면 오늘 쫄쫄 굶어야 되는 그런 가정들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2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해서 보호를 해주셨는데, 특별히 신명기 24장 15절 말씀에는 이 품꾼들에 대해서 보호를 해주십니다. 품꾼에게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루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 가족이 오늘 살 수 있느냐 없느냐에 아주 심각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일감을 찾는 이 상황은, 이 인력시장은 매우 과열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보면 그가, 포도원 주인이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포도 수확철에 많은 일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주인은 품꾼들을 데리고 왔는데 몇 명 정도 데려왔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포도원 주인이 나중에 다시 장터에 나가보니 또 사람이 있었다는 말씀을 봤을 때 아마 그날 새벽 6시에 나와 있는 모든 품꾼들을 다 포도원으로 고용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천국 잔치를 베풀어 놓고 모든 사람을 다 초청하고 싶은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보통의 포도원 주인들은요, 일 잘할 것 같은 사람, 능력이 좀 있는 사람, 각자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선별했을 텐데 이 포도원 주인은 아무 조건 없이 모두 다 포도원으로 데려갑니다. 아프리카의 남아공이라는 나라에 매일매일 이렇게 품삯으로 살아가야 하는 가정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새벽 인력시장에 나가보면 서로 일감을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하고 때로는 다투기도 합니다. 그때 남아공을 지배했던 그 영국 부자들이나 유럽의 부자들이 봉고차를 몰고 와서 일을 잘할 것 같은 사람 몇 명을 뽑아가면 이들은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너무 감사하게 그 차에 올라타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러 갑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포도원 주인의 눈에 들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있었을 때 이 포도원 주인이 모두 다 오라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새벽에 벌어진 축제의 현장 아니었겠습니까? 여기저기서 환호성이 터지고 오늘은 굶지 않겠다고 이렇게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이 포도원 주인은 우리 시간으로 오전 9시에 또 장터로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고용하면서 상당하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새벽 6시에 왔던 사람들에게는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지금 부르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하게 주겠다라고 합니다. 상당하게 주겠다라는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정의롭게 주겠다, 공의롭게 주겠다, 합당하게 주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품꾼들은 12시간을 일해야 하루 품삯 한 데나리온을 받게 되는데 아침 9시에 왔기 때문에 본인들은 4분의 3 데나리온쯤 받겠구나, 그 정도 받으면 합당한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일할 기회를 주는 것이 너무 감사해서 일을 했겠죠.
이 포도원 주인은 잠시 후에 정오 12시에도 오후 3시에도 장터에 나가서 보이는 일꾼들을 모두 다 고용합니다. 자, 이제 오늘 하루의 일과를 마치기 1시간 전인 오후 5시가 되었습니다. 이때에도 주인은 또 장터로 나갑니다. 또 거기에 나가보니 품꾼들이 있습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5시에 장터에서 서성이고 있는 이 품꾼들에게 특별히 대화를 나누십니다. 아마도 이 글을 읽고 있는 우리 독자들에게 이 사람들의 절박한 심정을 좀 알아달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의 마음은 아, 오늘도 공쳤구나, 오늘도 글렀구나, 오늘도 굶어야 되겠구나. 그러나 집에 있는 처자식을 생각하면 그냥 돌아갈 수가 없어서 아무 기대도 없이 아무 희망도 없이 여기에 서성거리고 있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하여 종일토록 여기 서 있느냐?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사람이 없음이니이다. 이들을 왜 불러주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다른 사람들보다 힘이 약하고 부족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기에는 마음이 삐뚤어져 있거나 보통 사람들이 기피하고 더럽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 아니었겠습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포도원 주인이라면 이런 사람들 고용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달은 것은 이 부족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문제 있는 사람들, 쓸데없는 사람들이 만약에 내 자녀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내 자녀라면 모든 상황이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주인이 아마도 그런 눈으로 오후 5시에 서성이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본 것 같습니다. 아무도 써주지 않는 이들을 이 주인은 동일하게 너희도 포도원으로 들어가라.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이것이 기쁜 구원의 소식이고 복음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런 주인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나 같은 죄인, 세리보다 창기보다 더 못한 죽어 마땅한 이 죄인을 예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세상의 기준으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어야 될 그런 인생을 하나님께서 공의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선하시고 좋으시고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8절에 이르러서 두 번째 단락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른 아침에 라고 시작했던 첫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나고 이제 저물매라고 시작하는 두 번째 단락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일을 마치고 품삯을 나누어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주인은 품삯을 나눠주는 순서는 나중에 온 자, 오후 5시에 온 자들 먼저 이들에게 품삯을 나눠줍니다. 왜 5시에 온 사람 먼저 나눠줬을까요? 제가 만약에 주인이라면 아침 일찍 온 사람 먼저 한 데나리온을 주고 수고 많았다 하면서 집으로 돌려보내면 그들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후에 온 사람은 나보다 당연히 적게 받을 거야 생각하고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늦게 온 사람들에게 또 한 데나리온을 주면 이들도 기뻐하면서 감사함으로 집에 갔겠지요. 그렇게 일을 처리하면 사실 이 이야기에 교훈은 없이 그냥 끝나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 문제를 부각시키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품삯을 나눠주는 순서를 바꾸신 것 같습니다. 오후 5시에 들어온 품꾼은 12시간 중에 고작 1시간 일했기 때문에 12분의 1 데나리온 받으면 합당합니다. 이 품꾼은 그것마저도 감사한 일이고 그것보다 적게 줘도 이렇게 일할 기회를 주고 단돈 얼마라도 챙겨주니 너무나 감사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이 주어졌습니다. 한 시간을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은 이 사람들은 기쁨과 감격의 환호성을 질렀겠지요. 감사 인사를 했을 것입니다. 품삯을 받기 위해 뒤에 줄을 서 있던 아침 일찍부터 왔던 이 일꾼들도 흥분의 도가니에 빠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니 12시간을 땀 흘려 일한 나는 도대체 얼마를 받을 것인가? 벅차오르는 기대와 그 마음을 가지고 품삯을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을 그때에 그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이 주어지면서 이 기대는 순식간에 물거품이 되고 포도원 주인의 원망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까지만 해도 나를 선택해주고 일할 기회를 준 이 포도원 주인에게 감사하다고 인사했을 이 사람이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해질 무렵이 되어서 이 감사가 원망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받은 후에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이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나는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디며 일했는데 한 시간 일한 사람과 나를 어떻게 같게 대우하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합당합니까? 이것이 합리적입니까? 이것이 정당하냐고 이렇게 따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면을 유명한 화가 렘브란트라는 사람이 그림으로 남겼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화면 오른쪽에 해질녘의 창가로 저녁 노을이 비치고 있고 집주인이 주인의 청지기를 앞에 놓고 책상에 앉아서 장부를 정리하면서 품삯을 나누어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후 5시에 와서 한 데나리온이나 받은 이 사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보시는 화면 왼쪽 오른편에 잘 보이시나요? 포도주 통 같은 것을 이것을 닦을까 옮길까 세워놓을까 이 기쁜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내가 뭐 할 거 없을까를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는 그때 주인 뒤에 서 있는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루 종일 일한 일꾼. 지금 뭐 하고 있죠? 심각한 표정으로 주인에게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대우할 수 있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있는 사람들 모여서 주인을 험담하고 있습니다. 원망하며 주인을 험담하고 있는 이 품꾼들에게 주인이 대답하기를 13절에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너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고 한 데나리온을 지급했다. 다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는 것은 나의 뜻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의 뜻, 주인의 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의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의와 나의 의가 부딪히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일찍 와서 내가 노력했고 내가 수고함으로 나의 의로 구원을 받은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자기 손에 들려진 이 한 데나리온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 수고한 일의 대가, 내가 뼈 빠지게 고생한 수고한 대가입니다. 당연히 받을 걸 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후 5시에 와가지고 한 데나리온을 받은 이 사람, 이 손에 들려진 한 달란트는, 한 데나리온은 무엇입니까? 수고한 대가입니까? 아닙니다. 선물이고 감사이고 은혜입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그저 감사할 조건뿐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의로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일을 열심히 봉사하고 오래 믿다 보면 내가 아침 일찍 부름받은 품꾼으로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오후 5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것 잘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손가락을 5개로 만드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청중인 제자들은 내가 내 전 재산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으니 나에게 어떤 큰 것을 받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 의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가 얻을 것이 무엇인가 이거 찾고 있고요. 이 구원의 은혜를 깨달으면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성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라 하면서 이 비유의 말씀을 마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 일찍 감사함으로 포도원에 와서 하루 종일 애쓰고 수고한 이 사람이 어쩌다가 원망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을까요? 어쩌다가 먼저 된 자가 나중되어버렸을까요? 주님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다른 포도원 주인들과 마음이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면 이 주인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주인의 마음은 너희도 포도원으로 들어가라. 이 포도원 주인은 품꾼들을 일시키려고 데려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주인을 일꾼들을 불러서 포도원에 일시키고 일당을 주려는 그런 사람으로 착각했습니다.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1절과 2절에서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4절과 7절에서 포도원에 들어가라, 포도원에 들어가라. 이것이 주인의 마음입니다. 일 시키려고 사람들을 모으는 게 아니고요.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의로 한 명이라도 더 구원시키려는 이 하나님의 마음, 어떠한 희생을 치러서라도 사랑하는 자녀 한 명이라도 더 구원시키려는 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후 5시에 와서 한 데나리온을 받은 이 큰 은혜를 경험한 이 사람 어떻게 살았습니까? 사랑의 빚진 자가 되어서 렘브란트의 그림에서처럼 어찌할 바를 모르고 이 포도주 통을 세울까 닦을까 옮길까 그 기쁨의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의 감격을 가지고 봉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잠시 후에 부를 찬송가 387장 멀리 멀리 갔더니는 1897년에 우리나라에 복음 들고 들어온 베어드 선교사의 아내 애니 아담스, 한국 이름으로 안애리 선교사가 가사를 지어서 만든 찬송입니다. 부산에서 선교를 시작하면서 그때 낳은 첫 아이를 3살 무렵에 풍토병으로 잃고, 그럼에도 그 복음 들고 부산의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날은 저물고 배는 고프고 맞아주는 이는 아무도 없는 그때에 자신의 신세가 참 처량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며 이 찬송을 지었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과연 무엇 때문에 이 안애리 선교사가 이 조선 땅까지 와서 위험을 무릅쓰고 자녀를 잃어가면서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했을까요? 오후 5시에 부름받은 품꾼처럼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라도 할 것이 없을까? 그런 마음으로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인간인지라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때에도 다시 한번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일꾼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의 위로가 임할 것이고 기쁨과 감사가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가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충성 봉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주의 일을 한 것이 아니라 내 체면과 내 자존심과 내 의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 죄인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을 깨닫게 해주시고 너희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고 주님 품에 품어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이제는 아버지, 우리가 오후 5시에 부름받은 사람처럼 구원의 기쁨과 감격 그 하나만으로 무엇을 얻을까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드리겠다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